지난 시간까지 우리 연속 확률 변수가 뭔지 배웠고요. 그 다음에 연속 확률 변수의 확률 함수인 확률 밀도 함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결과적으로는 그러한 확률 밀도 함수로 표현되는 분포가 확, 연속 확률 분포가 되겠죠. 그래서 연속 확률 분포에서 딱 하나만 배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뭐였다고요? 바로 정규 분포였죠. 이번 시간에는 연속 확률 분포의 한 종류인 정규 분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에서는요, 여기까지 배우고 끝이에요. 확률 분포는. 너무 쉽죠? 그래서 이산확률 분포에서는 이항 분포 딱 하나, 연속 확률 분포에서는 정규 분포 딱 하나 배우는 거니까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정규 분포가 뭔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정규 분포가 뭐냐고 물어보면요, 뭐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냐 하면 이 확률 밀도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주어지는 분포가 <laughs> 정규 분포다. 이렇게밖에 얘기를 못합니다. 자, 그랬더니 학생들이 이걸 보고 이제 기겁을 한단 말이야. 물론 이과 학생들은 요 이가 뭔지를 알 거예요. 이거 자연상수입니다. 근데 문과 학생들은 이 이도 뭔지 모르겠고 뭔 놈의 식이 이렇게 복잡해. 막 이렇게 난리가 난단 말이야. 그지? 자, 이제 여러분들의 불안을 제가 말끔히 씻어드릴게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확률 밀도 함수 에프엑스 이걸 가지고 놀 일은 전혀 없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됩니다. 네, 이건 여러분이 알 필요가 없습니다. 고등학교 교육과정 내에서는. 여러분이 알아야 할 것은 그냥 확률 밀도 함수가 이렇게 주어지는 분포가 정규 분포구나 라는 것만 알면 돼요. 됐죠? 그리고 그 이 그래프, 그죠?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우리가 정규분포 곡선이라고 하는데 이 정규분포 곡선의 특징들만 알면 됩니다. 따라서 이건 이제 신경 쓰지 마세요. 이 함수식이 복잡하니까 이건 신경 쓰지 말고 정규분포의 그래프는 요렇게 생겼구나 라는 거 정도만 알면 됩니다. 우리가 조금 이따가 이 정규분포 곡선의 특징에 대해서 또 알아볼 텐데요. 그냥 그거 이렇게 자세하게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요 함수식으로부터 알 수 있는 건 어찌 됐던 엑스 마이너스 엠의 제곱이 나왔다라는 건 뭐야? 음, 얘는 m을 중심으로 좌우가 대칭인 그래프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냥 예를 들어 요 부분을 요거, 요거 볼까? 요 부분이 뭐가 엑스 마이너스 엠의 제곱이 아닌 그냥 x의 제곱이었다면 x가 영이, 저 뭐야, 양수가 들어가든 음수가 들어가든 제곱하면 똑같이 나오잖아.
그래서 아, 요놈은 짝함수구나 라는 걸 우리가 금방 눈치챌 수는 있습니다. 어찌됐든. 근데 이게 x의 제곱이 아니라 x 마이너스 m의 제곱이 됐다라는 얘기는 결국 그 짝함수, 즉 y축의 대칭인 놈을 x축으로 m만큼 평행 이동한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y축의 대칭이었던 놈이 결국은 어디에 대칭으로 바뀌는 거야? x는 equal m의 대칭인 그래프로 예, 평행 이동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이 m에 대해서 예, 평행이다. 아, 저 뭐야, 대칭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정도 특징만 일단 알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에프엑스 확률 밀도 함수를 가지고 우리가 평균과 분산을 구해보면요. 예, 물론 이게 참 교육과정이 참 애매모호합니다. 이 연속 확률 변수, 연속 확률 분포에서요. 이 평균과 분산을 구하는 게 교육과정에서 빠졌어요. 그러니까 그 과정은 빠졌지만 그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여하튼 평균과 분산을 구해보면 얘를 가지고 예, 평균과 분산을 구해보면 그놈의 평균이 m이 나오고 분산이 시그마 제곱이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더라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정규 분포를 나타낼 때는요, 이러한 복잡한 확률 밀도 함수의 함수식을 갖고 나타내는 게 아니라 이 평균과 분산만 가지고 나타내게 됩니다. 왜? 평균과 분산만 알면요, 나머지는 다 상수야. 그래서 평균이 m이고 시그마, 시그마 제곱이 얼마인지만 알면 당연히 시그마도 얼마인지가 알죠? 따라서 m과 시그마 제곱의 값으로 이 확률 밀도 함수가 결정되고, 확률 밀도 함수가 결정이 되면 당연히 정규분포 곡선 하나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정규분포를 나타낼 때는 평균과 분산만 가지고 나타내게 됩니다. 근데 이 분산도 나타낼 때는요, 분산을 쓰는 게 아니라 우리가 표준 편차의 제곱의 형태로 쓰게 됩니다. 꼭 기억하도록 하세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정규분포를 만날 때는요, 이 확률 밀도 함수 요 식을 만나는 게 아니라 그냥 누굴 만나게 돼 있어? 얘를 만나게 돼 있습니다. 그죠? 그럼 요 앞에 n은 뭐냐? 정규분포가 영어로는 normal distribution이에요. 그래서 이 노멀의 n을 따서 n을 씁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러분이 앞으로 정규분포를 만나게 되면 normal m, 시그마 제곱 요걸 만나게 됩니다. 이건 무슨 뜻이냐? 아, 얘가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 평균이 m이고 분산이 시그마 제곱인 그러한 정규 분포구나 라는 정도만 딱, 그죠? 눈치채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설명을 보면 왜 우리가 정규 분포에 대해서 배우느냐라는 건데, 이 정규 분포가요, 뭐 강수량, 무게, 수명, 시험 점수, 키 등 자연현상 혹은 사회현상과 관련된 이러한 분포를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이 전부 정규 분포의 곡선처럼 그려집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 시험 성적도 그래요. 예, 공부를 되게 잘하는 학생들은 그 숫자가 작겠죠? 공부를 더럽게 못하는 학생들도 숫자가 작은데, 그지? 공부를 <laughs> 평균 근처에 하는 애들은 뭐 숫자가 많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성적 분포를 보더라도요, 딱 요렇게 그려져요. 그지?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끊어가지고 뭐 대학교에서 여기는 A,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B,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C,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D, 요렇게 우리가, 그죠? 학점을 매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게 성적만 그런 게 아니라 키나 몸무게 다 똑같습니다. 키가 엄청나게 큰 서장훈 아저씨 같은 사람은 그 숫자가 매우 적겠죠? 그렇지만 피가 평균, 아, 피가? <laughs> 키가, 키가 평균 근처에 있는 사람들은 상당히 숫자가 많을 거고요. 그 다음에 키가 아주 작은 사람들도 숫자가 작을 겁니다. 그래서 키도 그렇고, 몸무게도 그렇고, 비 내리는 강수량을 봐도 그렇고, 모든 자연현상, 사회현상이 조사해보면 이 정규분포에 가까워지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규분포가 사회현상 혹은 자연현상을 분석하는데 많이 사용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요거 하나 딸랑 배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럼 여기 볼까요? 연속 확률 변수 x에 대해서 기대값이 삼십사고 표준 편차가 삼인 x가 따르는 정규 분포를 기호로 나타내라. 자, 정규 분포니까 normal distribution. 그 다음에 누구? 평균. 그죠? 삼십사, 그 다음에 얘는 시그마가 삼이니까 여기다 구를 쓰는 게 아니라 항상 시그마 제곱 요런 형태로 우리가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n에 삼십사, 삼의 제곱으로 표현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여기 이제 읽을 거리가 나와 있는데요. 이 정규분포가 어떻게 나왔냐 하면 사실은 이항분포를 연구하다가 나왔다 뭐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이항분포에서 시행 횟수가 엄청나게 커지잖아요. 그치? 그래서 예를 들면 막 동전을 던질 때 앞면이 나올 확률이 이분의 일인데 동전을 만 번 던져서 앞면이 오천 번 정도 나올 가능성은 일에 가깝다. 이걸 확인해라. 뭐 이런 문제를 푼다라는 거야. 그죠? 그 이게 오천 번 정도면 사천구백 번 이상 오천백 번 이하라는 뜻인데 그 확률을 계산하려면요. 이거 봐. 이 뭐야? 이항분포의 확률은 독립시행의 확률과 똑같다고 그랬죠? 결국 이게 된 거야. 만 combination 사천구백에 어차피 동전 던지기면 이분의 일의 만승이 되겠죠? 그놈을 여기가 사천구백일 때부터 사천구백일, 사천구백이 해가지고 오천백까지를 전부 다 계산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거 사람 손으로 계산 못합니다. 지금이야 컴퓨터가 있으니까 이걸 계산하지만 이걸 계산한다는 게 어마어마하게, 그죠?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드는 일이었겠죠.
그래서 또 우리의 훌륭하신 드무부아부르, 드무아부르, 그죠? 수학자셨던 이 드무아부르 아저씨가, 응? 시행계수 n이 클 때 이, 이 끔찍한 계산을 하지 않도록 이게 대충 그 값을, 어, 어림값을 계산할 수 있는 이러한 식을 만들어냈어요. 근데 이분이 이걸 만들어낼 때까지는요, 정규분포라는 개념이 없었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어림잡아 계산할 수 있는 이런 식을 만들어냈는데 진짜 대단하죠? 천재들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식을 쓰다 보니까 이 아저씨는 단순히 이항분포에서의 계산을 쉽게 하려고 이런 걸 생각해놨는데 나중에 프리드리히 가우스라는 이 또 이 유명한 분이죠. 그죠? 피에르 라플라스, 정말 유명한 분들입니다. 그죠? 로날드 피셔. 이거 여러분들 대학교에 가시면요, 이분들 이름을 안 듣고는 수학 수업이 진행이 안 될 정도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유명하신 분들이 다시 이놈을 정리를 해가지고 정규분포의 확률 밀도 함수의 딱 폼을 만들어내셨습니다. 훌륭하죠? 그래서 이런 훌륭한 분들이 계셨으니까 우리도 훌륭하게 되자, 뭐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그지? 근데 이분들 봐. 이미 우리는 지금 이분들이 만들어주신 개념을 공부하는 것조차도 버거워 죽겠는데 이분들은 이게 지금 몇백 년 전입니까? 천칠백 년도면. 그죠? 이 몇백 년 전에, 우리보다 몇백 년 전에 앞서가신 분들이 이런 엄청난 걸 발견하셨는데 우리는 그 엄청난 발견을 몇백 년 후에 너보고 발견해라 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분들이 발견하신 걸 공부해라 하는데도 그것도 못하고 있는 거지. 그지? 반성하자 이겁니다. 그래서 반성하면서 우리도 다 같이 훌륭하게 되자 뭐 이런 뜻이에요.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죠. 이 정규분포는 우리가 확률 함수를 갖고 놀 게 아니기 때문에 정규분포 곡선의 특징만 갖고 놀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볼까요? 이게 n의 m, 시그마 제곱, 앞으로는 정규분포를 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게 되고 여러분들은 이런 식의 표현만 만나게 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제 말이 맞았죠? 그죠? 이놈의 정규분포 곡선, 즉 확률 밀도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다 그랬습니다. 자, 일 번 직선 x는 m에 대해서 대칭인 종 모양이다. 이 종이요, 우리 왜 뭐 성덕대왕 신종 같은 거 보면 이렇게 생기지 않았나요? 예, 예, 이렇게 안 생겼어도 할 말이 없네요. 네, 내가 아는 종은 그 종밖에 없기 때문에. <laughs> 자, 어쨌든 이게 그래서 종 모양처럼 생겼다 그래서 우리가 영어로도 벨 쉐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예, 그래서 종 모양 곡선이 된다 그랬는데 중요한 건 x는 m의 뭐다? 대칭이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평균 m을 중심으로 항상 좌우가 대칭인 이러한 종 모양의 그래프가 되고요. 두 번째, 곡선과 x축 사이의 넓이는 일이다. 당연히 그렇겠죠. 왜냐하면 얘가 확률 밀도 함수니까. 그지? 그래서 사실 이 확률 밀도 함수가요, 이 확률, 요게 실수 전체의 값을 다 갖습니다. 정규분포는. 그러면 어? 이게 왠지 넓이가 무한대가 돼야 될 것 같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얘가 끝, 끝나지 않고 계속 가는데 이 값이 영은 영이 되지는 않거든. 그냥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극한의 개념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대학교에 가시면 또 이상적분이라는 걸 배우게 되는데 그때 가면 얘가 왜 일인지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우리가 그런 개념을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아, 얘가 그냥 일로 가면 넓이가 영이 되는 건 아니겠지만 어쨌든 그죠? 영에 점점 가까워지겠구나 라는 극한의 의미를 되새겨서 여기 밑에 면적, 그죠? 요 부분의 면적을 우리가 얘기해 볼까요? 요 면적이 일이 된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확률 밀도 함수니까 면적이 일 되는 건 맞겠죠. 그 다음 세 번째, X축을 점근선으로 합니다. 즉 영이 되진 않아요. 이 함수값이. 그죠? 이제 그렇지만 점점점 영에 가까워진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x가 m일 때 당연히 최대값을 갖겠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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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균 m인데 x가 m일 때 최대값을 갖고 그때 최대값이 요놈이다 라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놈인 것도 알 필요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이, 이놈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경우는 본 적이 없습니다. 오케이? 음. 자, 그 다음. 아, 다만 여러분들 뭘 보면 되냐면요. 왜 평균이 달라도요. 예를 들어 여기가 M, 엠 원이야. 그지? 근데 여기에 똑같이 생긴 놈이 있다 이거야. 얘랑 똑같이 생긴 거야. 근데 여기는 엠 투야. 근데 그래프의 모양은 똑같아요. 예, 그, 그 얘기는 뭐냐면 최대값이 똑같다는 얘기겠지? 최대값이 똑같다는 얘기는 보시다시피 요 시그마가 똑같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아, 그래프의 모양이 똑같이 생겨. 즉 높이, 최대값이 똑같은 놈들은 표준 편차가 똑같은 놈들이구나. 누구는 달라도, 평균은 달라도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표준 편차가 똑같은 놈들의 정규 분포 곡선은 이렇게 평행 이동했을 때 완벽하게 겹친다. 똑같은 모양을 갖는다. 라는 걸 볼 수, 알 수가 있어요. 됐죠? 그 다음 m의 값이 일정할 때, 즉 누가 일정할 때? 평균이 일정할 때 시그마의 값이 커지면 곡선의 중앙 부분이 낮아지면서 옆으로 퍼지고, 자, 시그마가 뭐라고 그랬어? 표준 편차. 표준 편차는 뭘 나타낸다고? 평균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정도. 따라서 시그마가 크다는 얘기는 평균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정도가 크다는 얘기고, 시그마가 작다는 얘기는 평균 근처에 오밀조밀, 옹기종기 모여있다는 뜻이 됩니다. 따라서 봐. 시그마 원이 제일 작다라고 그랬잖아. 그럼 시그마 원, 표준 편차가 작다라는 얘기는 평균 근처에 모여있는 애들이 많다. 이렇게 쭉 올라가는 겁니다. 이 높이가 높다라는 건 뭐냐면 M 근처에 모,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시험 점수를 얘기하자면 평균 근처에 몰려있는 학생 수가 더 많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시그마가 커지면 점점 평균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정도가 큰 거기 때문에 얘가 이제 이렇게 쭉 퍼져 있는 M, M 근처에 있는 애들도 작고 M에서 멀어져 있는 애들도 그 숫자가 시그마가 작은 경우보단 많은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근데 여기서 보는 게 시그마가 작아지면요, 이 분포의 최대값이 커져요. 예, 당연히 시그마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반비례 관계에 있죠? 따라서 시그마가 작아지면 높이가 더 높아지고 시그마가 커지면 높이가 더 낮아집니다. 그지? 그렇게 되는 이유는 이 면적이 항상 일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그래서 키가 커지면 면적 일이 유지돼야 되니까 날씬해질 수밖에 없고요. 키가 작아져도 면적 일은 유지해야 되니까 뚱뚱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그마 값이 일정하면 M 값이 달라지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평행 이동을 하면 얘네들이 모두 다 똑같은 모양, 아주 완벽하게 겹친다 라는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음. 자, 그래서 봐. 한편 정규분포는 연속 확률 분포이므로 확률 변수 x의 정규분포 곡선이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x가 a부터 b 사이에 있을 확률이라는 것은 결국 x는 a와 x는 b, 그리고 정규분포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여진 이 부분의 면적과 똑같다라는 겁니다. 뭐 이거는 우리가 연속 확률 변수에서 배웠던 내용이고요. 정규분포가 연속 확률 분포의 한 종류니까 당연히 여기서도 성, 저, 뭐야, 성립하는 그러한 개념이 됩니다. 됐죠? 오케이. 자, 오른쪽 그림은 여러 가지 정규분포 곡선을 나타낸 것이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에이비씨 중 평균이 가장 작은 놈은 당연히 이놈이겠죠. 평균은 정중앙에, 그죠? 대칭의 중심이니까. 그지? 여기가 엠에이가 되는 겁니다. 그지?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엠비가 되는 거고요. 그죠? M, 이상하다, 엠비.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되는 겁니까? 엠씨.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예. 그래서 가장 평균이 작은 놈은 당연히 A가 되겠고요. 표준 편차가 가장 큰 놈. 표준 편차가 가장 크다라는 것은 평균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정도가 더 크다라는 얘기고요. 그 얘기는 키는 작아지고 더 뚱뚱해져야 됩니다. 당연히 누구야? A겠죠. 그죠? C는 키도 크고 날씬하죠? 얘는 표준 편차가 작기 때문에 이런 모양을 갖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정규분포가 뭔지 알아냈고요. 정규분포 곡선의, 분포 곡선의 특징이 뭔지를 알았습니다. 이 특징들을 잘 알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앞으로 정규분포와 관련된 문제를 풀 때 어렵지 않게 해결하실 수가 있어요.